좀 띠꺼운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오래 머무르
야, 이걸 들어온다고? 빼세요! 플래시! 아, 다행이다.
정의 말은
와, 미쳤네, 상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럴싸.
방학하면 아침 방송 할 생각 있냐고요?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제가, 제가 좀 늦잠 버릇이 심해서, 늦잠 습관이 심해서, 낮 방송은 거의 없을 것 같네요. 전 그리고 밤낮 바뀐 지 오래라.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그리고 아침 방송하면 시청자들도 별로 안 볼 것 같은데, 제 방송. 뭐야? 블루 뺏었어?
끝까지
개고통인데 이러면. 뭐 나중에 아침 방송 한번 해볼까요?
유아우우아앙 여리애염님 별풍선 백일 개 정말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아이고, 여리의 형님 엘오엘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홈품팬가입 감사합니다.
내
잡았죠? 못 잡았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
아, 맞는 줄 알았네. 까비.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 아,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 많으시네.
퍼스트 블러드.
많이 와주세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항상 잘하는 모습은 못 보여드리지만 그렇게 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뭐 맨날 자유력만 하면 구십 퍼센트는 좋은 모습 보여드릴 것 같은데 자유력만 하면 재미없잖아. 솔로 랭크에서 뭐 페이, 프로 선수들 만나면서 털고 그래야지.
죽는 건 쉽지.
유튜브 관리자 따로 있어요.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제가 방송 신참인 것처럼 걔도 아, 유튜브 관리자도 좀 신참이라
서로 다른 길을 찾는 중일
스태틱이 저, 더 좋다고 판단은 못하겠어요. 저는 유령무예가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바람을 따르되 조심해라.
스태틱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스태틱 가시는 게 좋아요. 원래 템트리는 자기가 꼴리는 거 가는 게 최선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남 신경 받을 필요 없어요.
이 먼 길을 나서다니.
뭐야. 아, 아, 까비. 자크가 오네. 야스오의 카운터 정글러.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뭐 럭스 성우 바뀌었어? 스킬 대사가 이상한데? 뭔가 또 높아진 것 같아, 음이.
끝까지 간다.
투도란 요즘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안 가는데 가긴 가요. 미드에선 투도란보다는 그냥 빨리 유령무예 올려주는 택을 하고 있어요.
나에게
어차피 야스오는 초반 관계라서 미드에서는 투도란을 가봤자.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laughs>
덤벼봐. 끝까지 내가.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럭스가 이게 세긴 세. 챔피언이 좀 구리긴 한데 세긴 세. 뭐야 얘. 밑딘.
죽는 건
자유랭크예요. 매니저님들하고 좋아하고 있어요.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이런 판은 헤르메스 신발 가야 돼요. 광전사 가지 말고. 수호는 딱히 필요 없고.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시야가 안 보일 때는 그냥 라인을 완전 땡기거나 밀어주는 게 좋아요.
결코 덤벼들
시야가 없으면 뭘 할 수가 없으니까. 딜교를 하다가 정글러도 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명을 진채 죽지 않겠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역시 자크라서 칼날부리 다 빼먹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뭐야.
날고 덤벼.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스태틱 부대 거드라가 좋다고 말한 적은 없어요. 아마 유튜브 보고 오신 분인가? 유튜브 최근 영상이 스태틱 거드라로 하드 캐리한 건데
죄인은 잠들 수 없다.
그것 때문에 갑자기 질문이 많아진 것 같아요. 거드라는 더 써봐야 될 것 같고 얼망만큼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솔직히 얼망이 야스오한테 진짜 잘 맞는 사기적인 템이라 그거하고 비비진 못하지. 일단 더 써봐야 될 것 같아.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탱탱하고 딜 잘 나오는 거는 얼망이 더 좋기 때문에.
명예는 이름보다 심장에 있는
적을 처
아, 제발. 오케이. 이렇게 미드 시야가 없을 때는 까불면 안 되는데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괜히 까불다 플래시 낭비했네요. 그러니까 이 판도 스태틱을 가볼까?
편안하게
과연 말리는 상황에서도 스태틱을 가면 좋을까? 한번 가볼게요. 말리는 상황에서 과연 좋을까? 아프잖아.
부끄러운
이게 맞아? 아, 이거를 속박을 맞추고 빼버리네. 스태틱 거드라 때 일 대일 pentakill 했는데 그거는 엄청 잡혔을 때예요. 아, 그냥 안 가. 템트리 꼬인다. 이렇게 가야지. 스태틱 가면 템트리가 꼬여. 이게 유령무희는 하이템이 단검이 두 개인데 스태틱은 이게 하나거든요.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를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기 때문에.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채팅 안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빼시고 내 대포 경험치는 같이 먹지 맙시다.
지금부터 생각할 건 없어.
아, 까비. 장막쿨이 좀 더 빨랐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사이온을 솔킬 내버리는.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장막 쿨타임 까비. 아니, 형이 왜 거기서 나오는데? 안 나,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안 되지. 아, 왜 그래 도대체.
중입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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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 더블 킬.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자크 나만, 나만 파는데? 근데 다행히 챔피언이 자크라서 만약에 뭐 이블린 같은 거였으면 큰일 났다 진짜. 뭐 챔피언이 람머스 같은 짜증나는 챔피언이었으면
이제
지금 한 십 데스 했겠다.
이 길 끝까지 간다.
어디까지 쫓아오는데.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잎사귀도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백 무빙 안 하네? 갑니다. 갑니다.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로 빼는 척 하면서 저로 빼기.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레드 있죠? 레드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일로 가면 모른단 말이야. 와, 이거 죽을 뻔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우아우우아앙 석준요님 별풍선 백 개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석준현님 백 개 감사합니다. 백 개, 백 개 팬가입.
정의, 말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걸 빼? 저로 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석준현님 팬클 팬가입 감사합니다, 진짜. 뭔데? 감사합니다. 이거만 빼먹었어. 아, 제가 게임 볼 때는, 아, 게임할 때는 그 채팅을 잘 못 봐요. 이렇게 집 왔을 때 잠깐 잠깐씩 볼 수 있는데, 씨에스 먹을 때 하고 좀 킬 딸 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즐겨할 때는 좀 보기 힘들어요. 이게 맵, 미니맵도 봐야 되고 채팅창도 봐야 돼서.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아, 애인 있냐고요? 애인 없어요. 모쏠이에요. 아마 평생 모쏠 갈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저거 그냥 꼬라박아 버렸네.
포탑을
삼십오 살 아재는 어떠냐고요? 에, 저의 환영이죠.
명예는 진지하게 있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거보다 한 발 앞서나가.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들어가고 싶다. 거드라 얼마냐? 거드라 비싼가? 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아니, 자크 얘 왜 나한테 오냐? 거드라. 템트리 깔끔하네. 아니, 티아멧이 마음에 드는데 히드라보다는. 천이백 원 했다가 이거 좀 광역 데미지인 게 마음에 들어. 야수 광희 그냥 말 조금씩 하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있어요. 뭐 교육방송식으로. 얼망 거드라 템트리 갈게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상대가 또 애매하죠? 에이피가 더 많긴 한데 반반이죠. 저런 조합으로는 진짜 얼망이 진짜 좋아. 체력 뻥튀기 해주는 거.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뭐 한 가지만 뭐 마저만 쭉 올리기보다는 다 잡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저거 아니, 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정신입니다.
오케이.
더블 킬.
집으로 가는 길을
아, 방금 실수했다. 헤르메스가 이래서 좋은 거야. 아! 아, 럭스 쿨 타임 실화냐? 속박 쿨 타임이 무슨 십 초도 안 돼. 한 사, 아니 육 초 되는 것 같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와, 럭스 풍차 돌리다 죽어버렸네.
우아우우아앙 석준요님 별풍선 백 개 정말 고맙습니다.
아, 석준조님 백 개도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많이 쏴주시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방금 그냥 다 잡아버렸어야 되는데. 그래, 집중할게요. 백 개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야스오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아, 내일 기대할게 또. 내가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드라이
당했습니다.
어디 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래시 쓰기 싫었다. 넌 이미 죽어있다. 아, 아, 저 속박 너무 짜증나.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요, 야스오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연령에 상관없이 그냥 자유롭게 플레이하시면 돼. 대신 그 전부 다 차단해놓고요. 물론 전부 다 차단해줘야 돼. 아, 아, 재미없다. 아, 여기서부터가 시작인데. 그래도 깔끔했죠?